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 비컴 티키고요. 뭐야 이거? 티코인 뭐야 이거? 뭐 티코인지 이렇게 생겼네요. 그리고 배지가 새로 생겼다고 해가지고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우 근데 제가 이거를 여기 다 걸어 다녀봤거든요. 근데 배지 새로 생긴 거 없는 것 같은데? 없는 배지 위에 올라가면 우프 하는 거 아시죠? 다 잘 되고 다 잘 나오죠? 그리고 어 이거 아 근데 미스터 휴시랑 이 스트래글러 얘네는 그거야. 얘네는 한정 배지라서 못 얻는 게 맞고요. 얘네는 못 얻는 게 맞을 거야. 그쵸? 나, 나 미스터 휴시는 얻, 얻지 않았나? 확인해보, 확인해보자. 어? 아, 몰프하면 여기 위에 사진도 바뀌네. 오, 처음 알았다. 뭐가 새로 생겼어? 아닌 것 같은데? 와, 이거 뭐야. 안녕. 그림자 골렘, 섀도우 골렘 이거 다 있을 텐데. 어, 됐다. 어, 뭐 되지? 봐봐, 올라가봐. 돌아온 자. 다 되는 거 아니야 지금? 그쵸? 다 되고, 이거 다 얻었거든요 제가 새로? 새롭게. 스트래글러랑 요런 거만 안 얻었을 거예요. 와, 이거, 이거 얼굴 바뀌는 거 신기하다. 뭔가 좀 업데이트가 되긴 됐네요. 그쵸? 아까 미스터 휴시 위에 올라가 본다는 게 스트래글러부터 위로 올라가 보자. 내가 뭐 안 얻은 게 있었나? 저 이거 예전에 하면서 다 얻었을 거예요. 그쵸? 어떻게 자동차 이 안에 갖고 왔냐 생각하니까. 이거 뭐야? 이거 자동차 밖에 있는 건데 어떻게 안에 갖고 왔대? 이거 다 얻었을 겁니다. 여기 있는 거. 일단 미스터 휴시부터. 어, 이거 봐. 얻었어. 이거 봐. 스트래글러는 확실히 안 얻었어요. 왜냐면 스트래글러는 이거 한정, 진짜 한정판이라서. 이거 다 검사람. 이거 봐. 이거 다 얻었을 겁니다. 그래서 어, 뭐가 업데이트 되는지 모르겠고 밖에 좀 돌아다녀나 볼까요? 이건 뭐지? 이게 뭐야? 뭐가 생겼는데 이거? 뭐지? 뭐, 모르겠네. 눌러도 아무 일도 없고요. 몰프나 해볼까? 어, 이게 뭐야? 오, 열쇠고리, 열쇠고리, 허기워기 귀엽당 이런거 생겼네요. 달리기도 되고. 애기 허기워기네. 이빨이 없으면 허기워기가 귀엽긴 해. 이빨 뾰족뾰족한 거 생기면 좀 그게 그래서 그렇지. 슈퍼 킬봇 뭐 이런 것도 있고. 뭐가 바뀐 거지? 썸네일이나 찍자. 안녕. 찰칵. 이렇게 썸네일 딱 찍어주고요. 어, 노래 불러주세요. 안 불러주시네. 그럼 가자. 뭔가 더 여기 무료 배지는 근데 너무 <laughs> 많아서 새로 생기고 계속 바뀌고 하긴 하거든요. 여기 무료 배지. 탱크 아직 있나? 탱크 사라졌나? 근데 너무 많아서 이거는 <laughs> 여러분들이 직접 꾸준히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거 무료 배지는 제가 설명해 드리기 너무 힘들어요. 이거 슈퍼킬봇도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 새로 생긴 거죠, 이거. 제가 이거 기억이 없긴 하네요. 이것도 무료 배지니까 굳이 해볼 필요가 있을까? 한번 좀 이따 한번 보도록 하고요. 어, 좀 더 이거 여기도, 여기도 가볼까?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색상 생겼다, 색깔. 원래 이거 다 하얀색이었는데 구분하기 힘들었는데 이제 색상이 생겼네요. 구분하기 편하라고. 어, 여기가 얼음, 얼음인 것 같은데 딱 봐도. 아, 맞네. 와, 이렇게 색상이 생겼네요. 오, 여기 좀 구분하기 쉽게. 돌아가는 것도 그러면 요 하얀색을 누르면은 집으로 돌아가지고. 오, 와, 그리고 열쇠고리 허기워기 이거 얼굴 봐봐. 얼굴도 이렇게 <laughs> 확대돼서 되게 귀여워. <laughs> 좋습니다. 슈퍼킬봇도 한번 해볼까? 슈퍼킬봇도 처음 본 거니까 한번 해보자. 어, 점프! 어, 해서 슈퍼킬봇. 와우. 오, 변장 해봐. 오, 오, 나무로 변장해. 와. 스피드 모드 비활성화? 이건 뭐지? 어, 뭐야? 슝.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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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안 움직여져요. 스피드 모드 활성화. 음, 음, 뭐지? 안 움직여져요. 뭐지? 어, 와, 와, 슈, 슈, 불, 파이어. 오! 변신. 슈, 아, 슈. 다가 나무에서 변신. 슈, 변신 해제. 슈. 아, 이렇게. 아. 근데 딱 부드럽게는 안 되네. 밖에 나가보자. 오, 뚝뚝. 아, 뭐야. 와, 뭐야, 이거? 아, 노래는 안 돼! 여기 노래 지워라, 루시. 뭐야, 이거? 어, 근데 다 모아놨다. 이거를 다 모아놨네요. 오, 얘 뭐야? 엄청 커, 얘. 엄청 커다래. 얘 뭐야? 아, 여기서 노래 나오는데? 소리 안 나오게 좀 하겠습니다. 아, 맵을 좀 교체했네? 뭐냐? 여기 뭐야? 뭐 양떼야? 이거 양들도 있어. 양 뭐야? 양 안녕. 양 눌렀어. 어, 누르니까 끌고 다닐 수 있는데 뭐임? 양, 양 끌고 다닐 수 있어요. 뭐야 얘? 예, 양아 같이 가자. <laughs> 양 끌고 다님. 예. <laughs> 뭐임 이거? <laughs> 이게 뭐야? 무슨 미션이 있대. Firework? 오! 뭐야?
양을 여기다 넣으니까 <laughs> 양을 여기다 넣으니까 폭죽 터져요. 양아 일로 와봐. 양이 폭죽 재료야? 양아 일로 와봐. 탁 해가지고 아 왜이래. 아 살려주세요. 양이 저를 잡았어요. 됐다 됐다. 자 가자. 아 양아 안돼. 어, 양이 어, 스피드 모드로 가. 양이 제, 저의 말을 듣지 않아요. 양아 들어가. <laughs> 양을 넣으면 폭죽 터트릴 수 있음. 뭐이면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거 엄청 커. 뭐야 이거. 아, 뭔가 업데이트가 되긴 됐다. 여기 되게 황량했는데 <laughs> 도시처럼 꾸며놨네. 어, 이거 보세요. <gasps> 얘 봐봐. 뭐야 얘. 찰칵. 이거는 안 쓸 것 같긴 한데 여기도 다 들어갈 수 있을 거 아니야. 으악! 오! 아, 여기 저택을 원래 텔레포트 형식인데 이렇게 되게 바꿨네. 우와, 어, 저택 좀 바뀐 것 같은데? 이런 거 있었나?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신기하다. 어, 좀 많이 바꿨다. 많이 바꾸긴 했네요. 업데이트가 되긴 했네. 요런 거 맵 업데이트 해달라고 한 거 리뷰해달라고 하신 건가, 그러면? 일단 배지는 제가 있는 건 최대한 다 얻은 것 같아요. Straggler도 이거, 이게 지금 Become Tiky Again인 건 아시죠, 여러분? Become Tiky Again 말고 비커, 그냥, 그냥 Become Tiky에서는 제가 Straggler도 얻었었습니다. 그 Straggler는 날짜 제한이 있는 배지라서 얻어볼 수가 없어요, 지금은. 이거 뭐지? 이 커다란 거 뭐야? 이거 뭔가 열쇠를 구해서 여기 들어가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여기 안에 뭔가 비밀이 있긴 한 건가? 어, 이게 있긴 한가 보다. 제가 이거는 확인을 해보지 않아서 여기 뭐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들어가 보신 분 있을까요? 아니면은 그냥, 그냥 구조물인 건가? 상점. 그냥 들어가서 필요한 걸 얻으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그냥 얻을 수 있는 거야? 뭐지? 모르겠네. 이게 뭘까, 얘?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가? 근데 이거 통째로 그냥 엔피씨인 것 같은데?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요건 기지죠? 요 안에 배지가 있을 거예요. 이 안에 배지가 있고, 맞지? 옛날에 그 기지지? 맞네. 그냥 배지, 그 기지 이사시켰네. 가다 보면 이제 사다리 나오고요. 맞지? 어. 요것도, 네, 이제 뭐 그냥 위치만 바뀐 거지, 기, 기지는 오히려 가까워졌어. 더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오히려? 여기 커피숍. 여기서 뭐 커피 시킬 수 있었던 것 같고, 말 걸어서. 음. 네, 좋습니다. 정확하게 뭐가 생긴 건지 잘 모르겠어서. 이건 뭐야? 아, 이거 그 우주선 왜 떠있지, 하늘에? 원래 떠있던가, 이거? 아, 아, 잘못했습니다. 아, 이거 원래 떠있던가? 아닌데? 뭐지?
이거 타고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어, 네, 좋습니다. 그냥 마칠게요. 네, 맵이 업데이트가 되긴 했네. 업데이트가 되긴 했네, 진짜로. 우왕, 여기 뭐지? 디스코볼. 별거 없는 것 같고. 뭔가 정말로 추가된 게 있으면은 말씀해주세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대로고 오히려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게 다 모여진 거 아닐까? 오히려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저기 흩뿌려져 있던 것들을 다 된 것 같아. 어, 뭐야? 뭘 구해달라고 하는 것 같아. 네, 여기도 음악 나와가지고. 뭐야, 양을 잃어버렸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양을 갖다 줘. 양을 갖다 주면 되는 건가? 귀찮은데? <laughs> 아니, 안 갖다 줄래? <laughs> 레벨업도 된다, 뭐냐? 어, 뭐 많이 바뀌긴 했다. 용암도 있네. 아예 생겼네, 이거. 으악! 아, 뭐야. <laughs> 아, 근데 이거 옛날에 비컴티키가 아니잖아, 더 이상. 아무리 부활시킨 거라고는 하지만 <laughs> 옛날에 그 비컴티키가 아니네. <laughs> 네, 좋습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여기까지 할게요. 네. 어, 양 있다. 너 그 양 아니야? 아닌가? 내 친구인가? 다른 친구가 몰표한 건가? 네, 뭐. <laughs> 안녕. 추가된 게 있는 건지 없는 건지도 모르겠네요, 사실. 너무 오래돼서 비컴티키. 뿅. <laughs> 잘 모르겠다. <laughs> 진짜 잘 모르겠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laughs> 진짜 잘 모르겠네요. <laughs> 뿅.